안녕하세요. 시사몽땅입니다. 최근 필리핀 군 고위 관계자가 극비리에 대우조선해양을 방문했다고 알려지고 있으며, 필리핀 군 현대화 프로그램의 일환으로 잠수함 도입을 검토 중인 필리핀이 대우조선의 잠수함을 살펴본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이십팔 일 업계에 따르면 필리핀 국방부 획득 및 군수차관보 아빌라는 지난 십이 일 해군 잠수함을 건조하는 대우조선을 찾았다고 합니다. 대우조선은 아빌라 차관보에게 필리핀 해군 잠수함 인수 프로젝트를 위해 승무원 훈련과 상환 조건 및 금리 등이 공여 대상국에 유리한 차관인 소프트 론 등 토탈 솔루션 패키지가 포함된 수출형 천사백 톤급 잠수함을 제안했다고 알려지고 있습니다. 수출형 잠수함은 인도네시아에서 인도한 천사백 톤의 소형 잠수함에서 업그레이드되었습니다. 이후 대우조선은 이천십일 년 인도네시아 해군의 일 차 잠수함 도입 사업에서도 천사백 톤급 잠수함 세 척을 수주한 데 이어 지난 이천십구 년 사월에도 천사백 톤급 잠수함 세 척 추가 수주에도 성공했습니다. 필리핀의 잠수함 도입 사업은 몇 년 전부터 추진해온 프로젝트입니다. 한국과 러시아, 프랑스의 잠수함을 놓고 고민해오다 프랑스산 구매 쪽으로 방향이 기울더니 다시 한국산에 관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지난 삼월에 필리핀 해군의 바코르도 중장이 이끄는 필리핀 해군 대표단은 파리에서 프랑스 측과 협의를 갖고 필리핀 해군이 잠수함 부대를 창설하는데 필요한 지원을 받았다고 올해 삼월 필리핀의 마닐라 타임스가 보도했습니다. 마닐라 타임스에 따르면 필리핀 해군은 잠수함 두 척을 도입하기 위해 움직이고 있으며, 이와 관련하여 한국과 프랑스 및 독일과 인도, 러시아 등으로부터 잠수함 부대 창설을 포함한 협력을 요청받은 가운데 필리핀 해군이 잠수함 부대를 창설하는데 필요한 지원을 프랑스로부터 받았다고 현지 언론이 보도한 것입니다. 또한 필리핀은 아직 도입할 잠수함에 대해 최종적으로 확정짓지는 않았지만 프랑스가 제안한 에이아이피가 탑재된 스콜피언급 잠수함에 관심을 보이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으며, 이번 협의에서 프랑스 해군으로부터 잠수함 부대 창설에 대한 협조를 얻어냄으로써 스콜피언급 잠수함 도입이 가시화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필리핀은 남중국해에서 충돌 우려가 있는 중국을 겨냥해 군비 증강을 추진하고 있으며, 지난해는 필리핀 해군 최초로 대함미사일을 탑재한 한국산 호세 리잘급 프리깃 두 척이 인도되었고, 지난 오월 사일에는 인도로부터 방위장비 도입에 관한 법적 틀을 규정한 협정에 서명하고 대중 견제용으로 브라모스 대함미사일을 도입하겠다고 재차 발표했습니다. 그리고 필리핀 해군이 잠수함 도입을 공식 결정하게 되면 필리핀의 군사력은 비약적으로 강화될 것이기 때문에 남중국해에서 필리핀의 해군력은 중국도 무시할 수 없는 존재가 될 수 있습니다. 특히 필리핀은 대만과도 가깝고 중국이 영유권을 주장하는 남중국해의 난사군도는 바로 코앞에 위치해 지정학적 가치가 매우 높습니다. 여기에 브라모스 대함미사일이나 프랑스의 스콜피언급 잠수함이 들어오면 필리핀 해군의 전력은 급상승하게 되지만, 정작 두테르테 대통령은 프랑스가 아닌 러시아로부터의 잠수함 도입을 희망하고 있다고도 알려져 있으므로 우리나라에서의 잠수함 도입도 아직 결정된 것은 아닙니다. 이처럼 필리핀이 잠수함 도입을 서두르는 배경에는 중국과의 지속적인 영유권 분쟁이 있습니다. 최근에도 남중국해의 필리핀 배타적 경제수역 내 휘선 암초에는 중국 선박 이백여 척이 정박 중이며 이에 필리핀은 암초 지역에서 중국 선박들이 즉각 철수할 것을 강하게 요구하고 있으나 중국 측은 영유권을 주장하면서 물러서지 않고 있습니다. 이처럼 필리핀이 남중국해에서 중국과 맞서자 필리핀 국방부는 미군 주둔에도 다시 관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두테르테 대통령이 파기를 언급한 미국과의 미국 방문군 협정 지속에 다시 관심을 보이기 시작했지만 두테르테 대통령은 협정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백육십억 달러의 보상이 필요하다고 주장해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두테르테 대통령은 지난해 이월에 필리핀군과의 공동훈련과 인도적 임무로 파병된 미군을 필리핀 내에 수용하는 미국 방문군 협정의 폐기를 미국에 통보했으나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와 미국과 중국 간 긴장 상태가 고조되자 두테르테 대통령이 지시했던 협정 파기 과정은 중단됐고 이달 들어 델핀 로렌자나 필리핀 국방장관 주도로 양국이 협상을 다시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두테르테 대통령은 지난 삼월 십이일 필리핀 공군의 행사에 참석해 미국이 브이에프에이의 지속을 바란다면 지불이 필요하다라고 말해 큰 주목을 끌었지만 필리핀의 정계 인사로부터는 비판이 쇄도하기 시작했으며 필리핀의 한 상원 의원은 대통령의 발언은 매우 부끄러운 것으로 미국에게 공갈국가라는 이미지를 줄 수도 있다라고 말했으며 필리핀의 싱크탱크 역시 두테르테 대통령이 브이에프에이에 대해 어떤 결정을 내려도 좋지만 미국과의 우정에 가격을 붙이는 것만은 잘못한 것이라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미국의 대변인은 지난 삼월 십육일에 두테르테 대통령은 협정을 계속하기 위한 보상을 원하고 있으며 미국이 이런 요구에 응하지 않을 경우 협정이 종료될 수도 있다고 말했습니다. 또한 두테르테 대통령의 요구가 공갈에 해당할 수 있다는 비판에 대해서도 브이에프에이의 보상을 요구하는 것은 필리핀인의 이익을 지키기 위한 것이며 미국이 보상을 하면 신형 코로나 바이러스에 대한 대처와 사회 서비스에 필요한 자금의 재원이 될 것이라고 반박했습니다. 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브이에프에이 지속의 보상이 얼마나 필요한지에 대해 백악관 대변인이 구체적인 액수를 언급한 점입니다. 필리핀은 미국 방문군 협정에 따라 미군의 주둔 외에도 군사시설에 대한 접근권을 부여하고 방위협력 강화협정에 따라 미군의 장비 배치도 허용하고 있지만 그 대가로 받은 대외 군사원조 액수는 다른 나라의 군사원조 액수에 비하면 매우 적은 액수이고 최소한 필리핀은 파키스탄에 대한 원조 액수와 비슷한 액수를 받아야 한다라고 백악관 대변인이 설명한 것입니다. 이 얘기를 구체적인 금액으로 설명하면 이천일 년에서 이천십칠 년 사이에 필리핀은 미국으로부터 총 삼십구억 달러에 대해 군사원조를 받았지만 같은 기간 아프가니스탄은 미국으로부터 구백칠십팔억 달러를 받았고 파키스탄도 백육십억 달러를 받은 것으로 알려져 있어 미국의 대외 군사원조에서 필리핀은 불공평한 대우를 받고 있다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필리핀의 상황을 두테르테 대통령은 정확히 파악하고 있으며 중국을 이용하여 대외 군사원조액 인상을 목적으로 정치 게임을 시작한 것까지는 좋았지만 한편에서는 너무 노골적이어서 브이에프에이를 잃게 될지도 모른다는 우려도 나오고 있습니다. 덧붙여서 두테르테 대통령은 대외 군사원조 금액의 인상을 계획하여 필리핀군의 현대화를 추진하고 있지만 필리핀군의 현대화에 필요한 예산 지출을 반대 세력이 막고 있다라는 지적도 나오고 있습니다. 두테르테 정권은 필리핀군을 위해서 새로운 방위 장비를 도입하고 싶어하지만 반대 세력들은 미국이 원조해준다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예산 지출을 허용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즉, 필리핀은 미국에서 무상으로 장비를 받는 것에 너무 익숙해져 무기 구입에 자국의 예산을 빼먹는 것에 거부감이 있다라는 뜻입니다. 말이 다른 길로 많이 샜지만 다시 필리핀의 잠수함 이야기를 하자면 필리핀 해군의 잠수함 도입은 현지 건조와 기술 이전을 요구하는 일반적인 잠수함 거래와 달리 완제품 잠수함 수입을 희망하기 때문에 정기적인 유지관리 및 지속적인 지원 여건을 고려하면 필리핀에서 가장 가까운 한국에서 잠수함을 도입하는 것이 가장 유리할 것입니다. 때문에 이런 이유로 필리핀 해군이 한국산 잠수함을 선택하는 것은 당연할 수도 있지만 반대로 필리핀 해군이 에이아이피가 탑재된 잠수함을 고집한다면 한국산 잠수함은 선택지에서 멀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대우조선해양이 개발한 천사백 톤급 잠수함에는 에이아이피가 탑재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에이아이피의 탑재가 필리핀 해군이 도입하는 잠수함의 필수 조건이라면 필리핀 해군 관계자들이 굳이 한국을 방문할 필요가 없기 때문에 아마도 필리핀 해군이 가장 중시하는 것은 잠수함 부대 창설에 대한 협력과 도입 자금에 대한 대출 조건일 것입니다. 따라서 필리핀의 잠수함 부대 창설에 대한 협력과 도입 자금에 대한 대출을 가장 좋은 조건으로 제시하는 나라가 이번 수주를 따낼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 시사몽땅이었습니다.